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에서 정치 주식, 정책주 제일 맛있게 설명하는 헬스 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정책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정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가방 컴퍼니랑 현대로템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좀 두 개 다 다르죠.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에는 저출산 관련주고, 현대로템은 좀 의아할 거예요. 예전에 주식을 했던 사람이라면은 아마 현대로템 자체가 대북주에 엮였던 기억이 한번 있을 거예요. 정책주로. 그 다음에 지금 요즘에 조금 보시는 분들은 K9 자주포, 안 그러면 K2 전차 요런 것들과 함께 엮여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종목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해보고요. 정책주가 뭔지 이거부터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죠. 정책주가 뭘까요? 결국은 이게 정책주가 말 그대로예요. 정부에서 어떠한 정책을 펼칠 것이다. 어떤 정책을 펼치면은 그 종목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카테고리에 엮여서 올라가는 친구들을 정책주라고 하고 정책주 카테고리 안에 든다고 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출산율이 빠그러졌잖아요. 0.7, 뭐 출산율이 0.7이에요. 0.7. 이게 말이 되는가 모르겠는데 0.7의 출산율을 때문에 아무래도 총선에서 너도 나도 저출산 정책을 이야기를 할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저출산 관련주들을 이미 8월부터 아래쪽에서 담고 있었다면은 지금 현재 굉장히 웃고 있겠죠. 거의 8월 대비해가지고 100% 아니지 2,700원이면은 300%가 붙었으니까 200% 이상의 수익이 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정책주는 어떠한 사회 현상에 대해서 정부에서 이러한 해결책을 이야기를 하고 정책 제시를 하면은 수혜를 받는 친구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외에도 뭐 저출산주는 그럴 수 있겠지만 또 다른 방향도 있죠. 정부에서 앞으로 본인들 홍보를 하잖아. 정부도 결국은 선거로 뽑는 거기 때문에 인기투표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 인기투표를 하는 과정에서 본인들을 홍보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띄워주는 것들이 있어. 그게 어떤 거냐면은 방산이죠. 지금은 K9 자주포, K2 전차 이런 현대로템류. 그래가지고 우리는 좀 정책주를 맛있게 고르려면요, 거시적으로 봐야 돼요. 거시적으로. 일단 특히 정책주나 이런 것들은 정치 성향에서 좀 벗어나야 돼. 제가 다른 노을이라든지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이런 것들 찍을 때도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좌파든 우파든 상관없어. 내가 진보든 보수든 아무 상관없어. 나한테 정치 성향은 돈이고, 나한테 종교는 돈이고, 나한테 돈 벌어주는 놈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부처님이 되어야 된다고. 그래야지 우리는 정책주를 아랫자리에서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저출산주 같은 경우에는 잘 생각해보시면은 이게 출산율 낮다라고 이미 8월 달부터 7월 8월 달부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의아하게 그때 출산주들 아가방컴퍼니 대장은 빠졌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한번 이렇게 쑥 들어왔을 때가 있죠. 거래량이. 그러면 이때부터 거래량이 올라갔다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빠졌잖아요. 그럼 이때부터는 매수를 했었어야 된단 말이에요. 최저점에서 못 샀었더라도. 왜? 정치적으로 총선이 다가오는데 출산율이 0.7이라는 말도 안 되는 비율이 나왔어. 총선 전에 절대 저출산에 대해서 한마디도 안 할까요? 그렇죠. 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아가방 컴퍼니 같은 대장 주식들을 사서 담궈져 있다면은 정책주가 주목을 받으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모자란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홍보예요. 홍보. 요거는 현대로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현대로템은 대형주라서 잘 안 움직이는데 이러한 저점 라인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 친구가 계속 빠지다가 왜 박스권을 형성하는지부터 알아봐야 돼. 그리고 여기에서 차트상으로 어느 정도 매집이나 힘이 들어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현대로템의 과거에 힘이 들어온 이후로 무언가 빠져나간 거 없이 흘러내린 건 맞단 말이야. 그래서 한 번 이상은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충분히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 대해서도 좀 더 이야기를 하면요. 그거랑 정부 홍보랑 뭔 상관인데 라고 하면은 솔직히 윤석열 정부 인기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인기. 그래서 얘네들이 사실 그런 거야. 아, 우리가 그래도 문재인 정부보단 낫잖아. 우리 이런 거 했다라고 광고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중동에서 지금 인기가 제일 많은 K9 전차와 K9 자주포와 K2 전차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홍보를 때리고 있단 말입니다. 무기 수출에 대해서. 솔직히 전 세계에서 제일 가는 기술은 맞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1월 달부터 되게 현대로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꼭 봐야 되는 주식이라고. 사두면 좋다고. 아니 진짜 이거 내가 보여줄게. 내가 실제로 제가 주식으로 돈 벌어 드린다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진짜 현대로템을 보내드렸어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이게 문자를 캡처한 건데 위에 번호는 좀 지웠고요. 1월 24일 8시 50분에 보냈어요. 이게 확대가 되나? 한번 좀 당겨 볼게요. 자, 그렇죠. 보이죠? 1월 24일 8시 50분에 현대로템 매수하겠다. 전쟁 장기화된다. 당시에 중동 전쟁이었으니까. 그러면서 K2 전차 K9 자주포 인기 많고 대형 호재가 많다고 이야기를 했고, 여기에는 홍보도 포함이 되어 있다고. 그래서 결국은 현대로템으로 오늘 지금 어마어마하게 뛰죠. 이날 시가가 아마 시초가가 27,800원이었어요. 27,800원에서 지금 33,000원이니까 대충 20% 넘은 수익이 나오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현대로템 같이 무거운 주식도 한 달 정도 들고 가면은 솔직히 20% 정도는 수익을 먹을 수 있다고. 어떻게? 시장을 잘 읽고 정책에 대해서 거시적으로 볼 수만 있다면은. 다만 내가 정치 성향에 눈이 가려지고 다른 것들에 대해서 읽지 못한다면은 이러한 간단한 것들 역시도 놓칠 수밖에 없다고요. 물론 제가 그걸 안 놓치니까 전문가인 거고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정책주나 이러한 총선 기간에 솔직히 정치인들에게 휘둘려서 한동훈 만세, 이재명 만세, 안 그러면 역으로 한동훈 개새끼, 이재명 개새끼 할 필요가 없다니까. 우리는 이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 솔직히 너도 나도 알았잖아요. 원래 총선의 테마는 한동훈 vs 이재명이었었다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관심 갖는 게 뭔지, 이 사람들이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를 알고 미리미리 자리를 선점하는 것이 우리가 투자를 하는데 정말 중요하다고요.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 잘 안 풀리시면요, 좀 도움을 받으시는 게 맞아요, 저한테. 제가 솔직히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저 그냥 밑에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신다면은 이렇게 정책주라든지 안 그러면은 원래 주도주라든지 요런 것들 확실한 상승 정보로 여러분들께 아랫자리에서 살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단지 010-6745-7775로 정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시면은 꼴도 보기 싫은 주식장 하루에 한 10분 정도 보면서 웃으면서 주식 하실 수 있고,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로 아, 헬스 주식은 이런 걸 보내주는구나, 어떤 것 때문인지 조금 물어봐 볼까 하면서 저한테 주식을 배우세요. 그래서 유튜브 찾아보지 마시고 어느 순간부터 저보다 더 주식 잘하게 되실 겁니다. 주식 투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진짜 제대로 돼서 아래쪽에서 자리 잡는, 웃으면서 먹을 수 있는 거, 필요하다면은 대형주마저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수익으로 확인을 해주는 헬스 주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하루에 10분만 보고요. 웃으면서 주식할 수 있도록 개인 투자도 가능하지만은 스트레스 없고 안정적으로 평생을 주식하시려면요, 저랑 한번 공부해 봅시다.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TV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2차전지 관련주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2월 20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회피하게 끝났어요. 보시면은 7월 26일 꼭대기로 간 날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1000%, 금양 480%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이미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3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긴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010-6745-7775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010-6745-7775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